안녕하세요. 손매남 티비의 손매남 박사입니다. 오늘 그 유튜브의 첫 방송인데요. 실험 방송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뇌건강 첫 번째 시간인데, 양육의 뇌, 다시 말하면 모성 행동의 뇌로 알려진 대상피질, 대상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피질 하면은 그동안 배웠던 것이 전두엽이라든가 후두엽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피질이 있는데, 우리가 다섯 번째 피질을 가리켜서 뇌섬엽 피질이라고 했는데, 그 다음 어, 여섯 번째 피질을 대상 피질이라고 요즘 와서 최근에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대상 피질은 어, 엄마가 그 모성 행동을 했을 때 에, 처음 그 발생이 되는데 생후 이제 이 개월 정도 되면은 이 양육의 뇌인 대상 피질이 뇌 활동에 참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모성 행동이라는 게 뭐겠어요? 다른 게 아니죠. 엄마가 아이에게 젖을 준다든가, 또 아이에게 같이 놀아준다든가, 쓰다듬어 준다든가, 어 뭐 또 옹알이를 같이 해준다든가, 이런 등등의 에, 행동이 이제 모성 행동이 되는데, 모성 행동과 이 공감 행동, 이것이 대상의 발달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특히 이제 이, 이 대상회는요, 어, 사회적인 소리라고 그래가지고 어, 엄마의 소리에 대단히 이제 민감을 합니다. 무슨 말인 거니? 엄마가 잠을 자다가도 천둥 번개 소리가 들려도 엄마는 깨지 않는데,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들릴 때 엄마가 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돌보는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이것이 이제 전대상 기능 때문에 하나의 에, 우리의 모성 행동을 나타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성 행동이 만일 이렇게 에, 없어지면요, 어떤 문제가 되면은 함묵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이 대상 피질의 에, 특히 이제 그 치명적인 요소가 뭔 거니, 스핀돌 세포라는 게 있거든요. 스핀돌, 스펜, 어, 스핀들 세포 또는 이제 방추형 세포, 또, 어, von Economo cell이라고도, 뉴런이라고도 이렇게도 좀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외상을 당했다든가, 어, 또, 어, 스트레스를 받았다든가, 어, 또는, 어, 학대를 받았다, 이런, 이런 거 됐을 때는요, 이, 이 대상 피질의 스핀들 세포에 영향을 미쳐가지고요, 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함묵증이라든가 말을 안 하는 거죠. 감정 부전증, 자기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다든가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 더 이제 심하게 되면 그 우리 자율신경계 조절이 잘 안 돼서 미주신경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또 이제 뭐, 어, 모성의 행동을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어, 그 아이를 돌봐주는 방치를 하는 어, 그런 이제 문제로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특별히 이제 에, 이 대상에는요, 고통의 중추라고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에, 결국 떠났을 때, 상실을 당했을 때, 연애하다 실패했을 때, 또 엄마가 아이하고 분리했을 때, 이제 그때 이제 고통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것이 이제 대상 피질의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이 사회적, 우리가 대상 피질을 이제 사회적 뇌라고 이제 그런데, 사회적 뇌가 보통 이제 태어나서 한 이, 삼 세 안에는 거의 다 이제 큰, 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어, 특히 우리 대상 피질은 모든 영역, 다시 말하면 인지라든가 감각이라든가 또는 정서라든가 운동이라든가 각각의 영향을 다 미쳐서 이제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상 피질에 이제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상이 생긴다. 즉, 다시 그러면요, 이 정서를 조절하는 것이 이 대상 피질의 기능인데, 어, 이게 이제 문제가 이상이 생기게 되면은 여기에 관련된, 어, 뇌구조 기능에 이제 문제를 일으켜서요, 어, 큰, 어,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것이 뭐냐? 다른 게 아니라, 어, 강박장애라든가 피티에스라든가, 어, 또 우울증이라든가 기분장애라든가 또 뭐 초기 치매라든가, 어, 또 약물 중독이라든가, 어, 갖가지 질병에 노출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발달이 되어가는 이 대상회의 기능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엄마의 이 공명행동, 공감행동, 어, 이 양육행위, 이것이 이 바로 치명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과의 관계 형성이 잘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양육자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